스마트폰부터 인공지능, 자율주행차까지 과학기술은 경제뿐만 아니라 어느새 우리 생활 깊숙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네, 과학기술이 빚어내는 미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또 이런 변화에 따라 우리는 어떤 시각을 가져야 할까요?
네, 오늘 과학 돋보기에서는 과학적 사고의 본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주대학교 약대 김홍표 교수와 함께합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과학에 대한 저서를 여러 권 좀 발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너무나 간단하지만 어려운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학의 본질적인 목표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과학은 인간뿐만 아니라 물질과 에너지, 그리고 그것이 반응하고 변화하는 자연의 내밀한 세계를 밝혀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그런, 계속해서 변화하는 역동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저는 과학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표현을 선호합니다.
어,
예. 자, 그러니까 뭐 어떤 현상에서 과학적인 사실을 증명해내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명사보다는 동사에 더 가깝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뭐 과학적으로 추론을 하거나 입증을 할 때 보통 과학적인 사고를 한다 이런 말을 씁니다. 조금 어렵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예.
과학적으로 사고한다, 생각한다는 거는 어떤 뜻인가요?
과학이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추정하고 그것을 뒤집고 반박하는 이런 과정에서 과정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이고요.
예.
예.
그런 과정에 과학적 사고가 투영이 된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저명한 미국의 물리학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실험과 일치하지 않는 추론 혹은 가설은 틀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
예.
과학적인 사고는 언제든 실험이라고 하는 과학적인 바늘구멍을 통과를 해야 된다.
어.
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과학적인 어떤 사고에 대해서 다른 시각도 존재를 합니다. 비타민 C를 발견하고 그것의 생물학적인 활성을 규명해서 노벨상을 받은 헝가리의 그 센트주르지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예.
제가
예.
예.
굉장히 좋아하는 과학자인데 그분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모두가 한 곳을 보고 있지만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곳에서 위대한 발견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어, 예.
네.
그러니까 한 곳을 보는 사람이 많을수록 과학의 양적인 축적이 이루어지겠지만 그때 다른 생각이 필요하다 이제 본다는 거죠.
음.
그런 다른 생각이 어떤 질적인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정보를 늘 의심하고 다각도로 다른 방향에서 살펴보는 그런 어떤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마도 그런 태도가 과학적인 사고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뭐 실험을 통해 입증한 가설이나 다른 방향에서 보는 시각 모두 과학적 사고와 아주 좀 중요한 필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예.
자, 그럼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해서 역사 속에서 좀 가치가 있는 발견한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그 네덜란드 출신의 그 과학자 레인 후에 훅이라는 분이 있어요.
예.
옛날에 레베누크라고 저희는 배웠는데
예.
네.
그분은 직접 자기가 렌즈를 갈아가지고 현미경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 현미경은 결국은 이전까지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아주 작은 미생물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인간의 감각을 크게 확장을 시켰다고 볼 수
예.
네.
있는 겁니다.
초월했죠.
예, 그래서 그런 전통을 이어받아서 이제 독일의 코흐라는 분은 결핵균을 발견해가지고 노벨상을 탔습니다.
네.
네.
또 프랑스에서는 그 파스퇴르라고 하는 분이 이 병원성 세균을 광범위하게 연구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그런 연구 결과가 축적이 됨으로 해서 이제 질병이 세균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그 관념이 이렇게 널리 퍼져나갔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센트 제르지라고 아까 잠깐 나왔던 분인데요. 그분은 이 피부가 갈색으로 변하는 그런 과정을 연구하다가 그 원인 물질이 여기 콩팥 쪽에 그 위에 있는 부신이라고 하는 그런
네.
예.
기관에서 비타민 C가 관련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어.
근데 사실은 그게 비타민 C라고 제가 얘기는 하지만
예.
네.
그 사람은 그때 당시에는 몰랐다는 거죠.
그죠.
비타민 C의 존재를 몰랐군요.
예.
몰랐죠.
예.
그 이제 그 비타민 C를 많이 확보하는 게 결정적인 그런 과제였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네.
그래서 미국으로 가가지고 온갖 도살장을 다 뒤져가지고 그 부신을 엄청나게 얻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양을 얻지는 못했어요.
음.
네.
근데 우연하게도 파프리카라고 하는 그 고추인데요.
예.
예.
그것을 이렇게 먹지 않고 그것을 갈아서 보니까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비타민 C가 있었던 거죠.
어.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비타민 C를 구조를 밝히게 됐었고 그것의 기능을 규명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됐다는 거죠. 굳이 병원성 세균이 아닌 어떤 아주 미량의 물질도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갈 수 있다.
예.
음.
이렇게 이제 그런 관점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쌀겨를 완전히 벗겨내가지고 현미가 아니라 흰쌀을 많이 먹으니까 동남아시아 그 군인들이 그 각기병으로 팍팍 쓰러져
예. 아.
어, 예.
죽었었어요.
예.
그런 그 원인 물질을 알게 되고 그것을 우리 그 음식을 통해서 이렇게 먹게 되는 아주 사소한 행위였지만 그것은 작은 물질이 질병 혹은 죽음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세균 말고도 다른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인간의 질병을 설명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그 패러다임의 전환을 가져오게 되는
예.
어.
겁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죠.
예.
네.
네.
예.
지금 사례를 듣다 보니까 파프리카 이런 음식과 또 아니면 아주 우연한 그런 사건을 통해서 위대한 발견을 한 그런 이야기들을 전해주셨는데 아무나 시도하지 못하는 정말 무모한 도전을 통해서 위대한 발견을 한 그런 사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네.
몇 가지 좀 흥미로운 것들 소개해 주신다면요.
있습니다. 그 이제 미국 개척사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염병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네.
전염병이요.
그때가 1793년경이고 필라델피아에서 이제 그런 전염병이 창궐 했습니다.
예.
예.
그때 필라델피아의 인구가 5만 명 정도였는데 그 중에 10% 정도인 5천 명이 죽었어요.
어.
그리고 2만 명 정도가 도시를 떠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그게 왜 그랬느냐, 그 질병의 원인이 뭐냐라고 그것을 규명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예.
지금은 우리는 황열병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카 바이러스처럼 이
네.
모기를 매개로 하죠.
모기를 매개로 해서 전염되는 그런 병이었어요.
예.
그때 당시에는 몰랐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소개를 하고 이렇게 접촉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참 많이
네.
음.
했었어요.
네.
그게 왜 그랬냐면 그 환자들이 그 열이 많이 나고 그 다음에 토사물이 시커멓고 뭐
예.
어.
이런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 정도가 되면 죽어나가고 죽어나가고 이랬단 말입니다.
예.
그랬는데 이 사람은 어떤 일을 알게 됐냐면 겨울이 되면은 이 질병, 황열병이라고 하는 것들의 빈도수가 확 줄어들었어요.
어.
그래서 아마도 이게 어떤 그
겨울에요.
접촉에 의한 게 아니라.
접촉성 이런 매개 이런 쪽하고는 좀 관련이 없는 것이
네.
아.
아닐까라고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자기 본인이 자기 몸을 던져서 실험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예.
어.
그래서 환자의 침대에 올라가가지고 잠을 자기도 하고 그 다음에 토사물을 먹기도 하고,
네.
아이고.
오우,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예.
예.
오줌을 받아 먹기도 하고 변을 먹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을 그 자기 몸을 직접 던져서 실험을 해가지고 그게 접촉에 의해서 이게 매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걸 밝혀냈습니다.
아이고. 네네.
증명해 냈군요.
예. 이 양반이 과학사에서 한 일은 그게 다였어요.
저는 예.
아, 예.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아, 저는 뭐 생각만 해도 속이 메스껍고 정말 힘든 일인데
저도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이렇게 실험 정신을 발휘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생각이 드는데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또 어떤 사례가 있었을까요?
그 스웨덴의 칼 빌헬름 셀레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우리 공기 중에 있는 산소의 존재, 산소를 발견하신 그 과학자 중에 한 분이에요.
예.
네.
근데 그분은 아주 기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자신이 실험하는 화합물을 전부 냄새를 맡고 맛을 봐야지 직성이 풀리는.
아, 화학물을요?
오.
그러니까 가령 그게 화합물이 가령 수은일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치 연금술사처럼 여러 가지 화합물을 섞고 끓이고 뭐 반응을 시키면서 자기가 만들어낸 화합물을 식물한테도 주기도 하고 동물한테도 먹이고 자기도 먹었습니다.
예.
예.
지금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네요. 예.
그렇죠. 지금은 이제 서로 다 피하는 그런 일인데, 그래서 이제 앞에 아까 그 펄스라고 하는 그분이 황열병 그 실험을 했던
네. 네.
네.
그분이었는데, 그분은 굉장히 일찍 죽었어요.
몇 살이에요?
아, 그래요?
36살쯤에 죽었는데, 셸레도 44살에 죽었습니다.
아, 예.
아마도 그 역사학자, 그 자연과학사가들은 그 양반이 수은 중독 때문에 죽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예.
또는 뭐 청산이거나 아니면 비소 때문에 죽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간에 이 양반은 그 산소, 그 다음에 뭐 수소, 텅스텐, 그 다음에 염소가스도 이렇게 발견을 했어요.
네.
그뿐만 아니라 그 분이 그 발견한 여러 가지 화합물들이 사실 실생활에서도 유용한 산업으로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스웨덴의 지방에서 인을 다량으로 이렇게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이 양반이 개발을 해서 결국 스웨덴이 세계의 성냥 산업을
네. 아.
어.
이끌어내게 되는 그런 결과가 이제 저분 때문에 초래가 된 거죠.
예.
무모하고
네.
아주 어린 애기처럼 호기심이 많은 그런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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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산소나 비타민 C와 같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런 물질들에도 최초 발견자가 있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또 정말 이렇게 목숨 걸고 도전할 만큼 그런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위대한 발견이 있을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자, 그렇다면 현재 과학은 현재 어떤 기로에 서 있고 또 우리가 이런 위대한 발견, 또 의미 있는 발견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과학혁명이라고 얘기하는 것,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산업혁명, 그 다음에 증기기관의 발명, 이 시간을 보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예.
한
네.
네.
300년 정도가 됐을까요? 하지만 그 시작은 굉장히 미미했지만 그 양적인 축적이 되고 그것에 따라서 질적인 변환이 일어난 이런 그 주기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어.
현재 들어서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정보가 축적이 되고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2002년에 과학자들은 이렇게 그 정보가 디지털 형태로 이렇게 축적이 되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그런 현상을 목도하고 2002년을 디지털 시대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2002년부터요. 예.
예, 2002년, 지금부터 한 20년이 채 안 되는 그런 시기인데, 그래서 지금은 그 정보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가지고 이제는 정보가 뭐 모자라서 뭐가 안 됐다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게
네.
네.
됐습니다. 이제 정말로 필요한 것은 정보 엄청난 양의 정보에서 어떤 의미를 추출을 하느냐라는 게 이제 중요한 의미가 되는 거죠.
예.
그 이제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과학적인 알맹이로부터 과학적인 쭉정이로부터 과학적인 알맹이를 분리해내는 이런 작업들이 우리한테 남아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음.
핵심만요.
됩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이런 과학적인 사고가 오히려 더 절실해졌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셈이죠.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과학이란 알곡을 비과학이란 쭉정이에서 걸러내는 과정이다. 그런 표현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인상 깊어요.
자, 짧은 시간 어렵지 않게 정보를 얻기보다는 과학적인 사고로 오랜 시간 끊임없이 시간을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지금까지 과학 돋보기 아주대학교 약대 김홍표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